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사주는 태어난 연월일시 기둥을 의미하고 이 기둥 속에 여덟 글자가 있어 이를 사주팔자라 하지요. 여덟 개의 자리는 궁이라 하여 각기 다른 의미를 가지며 그 영향이나 역할을 해석하는 방법을 궁성론이라 하는데요. 궁성론은 사주 내의 연월일시와 초년, 청년, 중년, 노년, 그리고 가족의 자리를 의미합니다. 그 중에서 월지와 일지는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로 이 두 자리를 기준으로 다른 자리와의 관계를 해석하지요. 내가 살아가는 환경의 자리라고 하는 월지는 사주에서 가장 영향력이 크고 무거운 자리이기 때문에 다른 자리에 비해 영향력이 크게 나타나는데요. 월지는 부모의 모습, 가정의 모습, 직장, 사회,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환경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월지가 어떤 기운이냐에 따라 내가 사는 모습이나 환경, 그리고 가치관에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월지에 식신이 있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십성 중 식신은 사주내에 하나 정도 있어준다면 그저 좋고 귀중한 기운이지요. 사람의 생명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채워주는 의식주의 복록을 의미하며 심리적으로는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기운이기도 합니다. 식신은 말이나 행동, 표현, 손발을 쓰는 활동, 기르고 키우는 행위, 남을 돕고 베푸는 행위 등 일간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것을 의미하지요. 활동력이 좋고 표현이나 언변이 자유로운데요. 그래서 자신의 활동을 통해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어 굶어 죽을 걱정이 없는 것이고, 감정을 쌓아두지 않으니까 스트레스가 없고 표현을 잘하니까 인기가 많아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즐겁게 사는 것이 인생의 모토입니다. 식신이 비겁이나 재성과 어우러진 사주라면 인생이 뭐 있어? 행복하고 즐거우면 되지 라며 긴장하거나 아등바등 쫓기지 않고 느긋하게 즐기면서 살아가는데요. 먹을 것이 필요하거나 돈이 필요할 때도 시기적절하게 의식주의 혜택이 주어지므로 불안하지는 않습니다. 월지는 부모의 자리이기도 하지요. 부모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주변의 원조를 받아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어 조급할 것이 없으며 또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기도 유리하므로 느긋한 마음입니다.
월지는 사회에서의 직업 환경, 자라는 환경, 부모의 자리이지요. 부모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을 필요할 때 채워주는데요. 배가 고플 때 먹을 것이 생기고 맛있는 것을 먹는 것이 삶의 낙이기도 합니다. 식신은 좋아하는 일, 하고 싶은 말과 행동이므로 직업적으로 타인의 지시를 받는 것보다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꽂혀 즐기면서 일하는 것을 좋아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한 분야에 파고들어 전문가나 연구원, 장인, 명인이 되기도 합니다. 월지 식신이 천간에 투출하면 식신격으로 성격이 되지요. 환경이나 자신의 방향도 식신을 잘 쓰게 되는데요. 직업적으로나 환경적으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즐겁게 살아갑니다. 식신이 주변에 너무 많으면 게을러지고 방만해지는 단점도 있지만 본인 스스로는 근심 걱정에 빠지지 않고 편안하게 살게 되는데요. 월지가 식신이면 어려움을 해결하는 해결사의 역할도 잘해냅니다. 식신은 편관이라는 어려움을 만나도 제압하고 통제해서 잘 이겨내는데요. 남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어려운 상황, 업무나 미션을 참견하고 해결하려고 노력합니다. 사람은 물론 식물이나 동물을 키우고 돌보는 일도 잘 해내죠. 그래서 양육이나 교육, 교사, 농사, 재배, 동물 사육사, 양식이나 축산업, 봉사 분야도 능숙하게 잘 해냅니다. 표현하고 말하는 것도 잘 해내는데요. 예술이나 연예, 방송직도 탁월하다고 볼 수 있지요. 식신은 먹는 것도 해당돼서 요리사나 요식업, 기술자, 손으로 만드는 제조, 한 가지 분야의 전문가로 성공하기 쉬운데요. 물론 사주 구조에서 월지가 심하게 고립되거나 형충으로 손상되는 등 월지로서의 역할이 어려운 경우 또는 운에서 약화될 때에는 건강이나 환경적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식신은 십성 중에서 하나쯤은 있는 것이 좋은 사주이지요. 살아가면서 만나는 어려움이나 힘든 상황도 긍정적으로 무장하면 이겨내지 못할 것이 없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아늑하고 푹신한 이불처럼 일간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월지의 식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식신형의 기본 성격은 시원시원하고 화통하며 비밀이 없거나 비밀이 있어도 잘 발설하지요. 말하는 것을 좋아하고 어울려서 먹고 마시고 노는 것도 좋아하는데요. 언변이 뛰어나고 사교성이 좋기 때문에 사람 사귀고 챙겨주는 걸 즐겨하지요. 하지만 혼자 있지 못하는 게 단점인데요. 친구가 항상 같이 있을 수 없으므로 군중 속의 고독을 느끼기도 합니다.
일간이 갑병무경임인 사람은 정도가 더욱 심하고 성격이 강하거나 급한 사람은 책임지지 못할 말을 자주 해서 스스로 곤경에 빠지는 경우가 많지요. 일간이 병인 경우에는 다혈질 성격에 감정이 풍부해서 쉬지 않고 사랑에 빠지는 사람이 많은데요. 이런 사람은 맨날 사람을 바꿔가면서 죽고 못 산다고 할 겁니다. 적극적인 표현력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라 말하거나 글 쓰는 능력이 탁월하므로 이것을 직업으로 가질 경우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요. 작가나 아나운서, 엠씨, 배우, 연설가, 예술가 등이 많은데요. 이 사람들은 자신의 직업 외에도 강연 등으로 추가 수입을 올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업을 한다면 대중예술, 상업예술에 유리하며 미식가이자 사람을 끌어들이는 형이라 외식업계에서도 성공한 씨이오가 많이 나오고 사람을 좋아하고 먹고 마시는 걸 좋아하는 사람치고 부를 끝까지 유지하는 사람이 드문 것이므로 항상 자제하고 미래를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한데요. 말 잘하는 사람이 나쁘게 풀리면 자의반 타의반으로 사기 사건에 연루되기 쉽습니다. 이 명조는 신월에 태어난 무오일주 남명으로 식신이 투출하여 식신격이 되었고 사주에 드러난 관성이 없는 사주입니다. 보통은 이런 경우를 무관사주라고 하지요. 사실 이 명조를 무관이라 하더라도 또는 진중의 을목이라는 관을 쓴다 하더라도 토일간이 식신으로 잘 설계하므로 식신이 힘이 있다고 보는데요. 식신이 유기하면 웬만한 재관보다는 더 좋은 기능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꼼꼼한 성격의 소유자로 종종은 남에게 대못을 박는 말투이며 대인관계에 무리가 있을 수 있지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머리 회전이 빠르고 때로는 소심하기도 하며 처세술에 능합니다. 이 사주에서 가장 좋은 글자 하나를 꼽으라면 당연히 천간의 경금이 되지요. 이 경금식신이 전체 사주를 대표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다만 시천간의 병화편인이 늘 경금을 도식하므로 이 부분의 폐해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